어, 그래도 아까 연화제 많이 뿌려놔서 말랑말랑해졌는데요? 잘 잘려요. 제가 좀 갈아놓은 것도 있고 걱정했던 것만큼 심하게 단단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좀 조일게요. 여기 앞에 조금 더 자르고 정리할게요. 음. 좀 당길게요.
진짜 관리라는 게 힘들더라고요.
그쵸, 맞아요.
저도 이 발가락이 이렇게 될 줄 몰랐었거든요.
음,
<laughs> 어느 순간 보니까는 다 말려 있고 다 이렇게 돼버려 있으니까.
네. 이게 조금 있을 때 다들 에이 괜찮아지겠지. 다, 다들 그렇게 생각하신대요.
예.